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성형외과에 일하고 있는 간호팀장이라고 합니다. 오늘 신발 리뷰를 하기 위해서 왔어요. 제가 되게 진지하고요. 지금 저같이 일하는 사람들이 신어야 되는 신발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일단 밀리지 않아요. 밀리지 않고, 자, 소독된 가위를 꺼내 보겠어요. 이런 날카로운 기구가 떨어져도 위험하지 않고 발등을 많이 보호해줘요. 그리고 가위 잡는 사람들이라든가 미용하는 사람들은 장시간 오래 서 있고 우리 간호팀 같은 사람도 오래 서 있기 때문에 발이 일단 편해야 돼요. 압박 스타킹 신고 서 있다고 해도 이런 게 떨어져도 세상 불편한 게 없어요. 그리고 일단 밀리지 않는다는 거, 이게 제일 중요한 포인트예요. 달려서 밀리지 않아요. 세상 편한 운동화입니다. 뒤에 이렇게 편하게 고리가 돼 있고 안에 푹신푹신해요. 눌러볼게요. 구부러지고 잘 펴지고, 그리고 보호막, 이게 미끄럼 방지가 잘 돼 있어서 되게 되게 편해요. 신발 강추합니다.